대한민국 대중음악계의 한 획을 긋는 역사적인 발표가 전해졌다. 바로 한국 트로트의 거목이라 불리는 조항조가 자신의 음악 인생을 함께 마무리할 후계자로 정동원을 공식 지명한 것이다. 수년간 음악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오갔던 무수한 추측과 기대는 이날 드디어 현실이 되었고, 이는 단순한 이벤트성 발언이나 마케팅 수단이 아닌 조항조가 깊은 고민 끝에 내린 진심 어린 결정이었다. 오랜 세월 음악계의 중심을 지켜온 인물이 직접 후계자를 지목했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의미를 지니지만 그 선택이 정동원이라는 점은 더욱 강한 파급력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는 단지 전통을 이어받는 것을 넘어 정체되어 있던 트로트의 지형을 뒤흔들고 대중가요계 전체의 흐름을 다시 쓰겠다는 선언처럼 들린다. 오늘 이 순간은 과거와 미래가 교차하는 전환점이며 한 시대의 마침표이자 새로운 세대의 도약을 알리는 서막이라 할 수 있다. 조용하지만 강렬하게 조항조의 결정은 이제 정동원의 어깨 위로 넘겨졌고 대중은 숨을 죽인 채 그의 다음 발걸음을 주목하고 있다. 조항조의 이 한마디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오십 년 음악 인생의 결론이자 다음 세대에게 보내는 묵직한 선언이었다. 서울 강남 한복판, 수많은 취재진과 팬들이 숨죽인 채 지켜보는 가운데 은은한 조명이 비춘 무대 위에 조항조가 천천히 걸어나왔다. 칠십삼 세의 그는 여전히 위엄 있는 모습으로 특유의 중후한 목소리로 천천히 입을 열었다. 나는 음악 인생 오십 년을 걸어오면서 수많은 후배들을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정동원은 특별했습니다. 그 말 속에는 단순한 애정이 아닌 깊은 신뢰와 무게 있는 판단이 담겨 있었다. 이어 그는 정동원이 지닌 진심 어린 태도, 음악을 향한 순수한 열정, 그리고 세대를 관통하는 천부적 재능에 대해 하나하나 언급했다. 마치 한 시대를 정리하는 유언 같기도 했고 또 다른 시대의 문을 여는 축복 같기도 했다. 그의 입에서 마지막으로 나는 이제 그에게 바통을 넘기고자 합니다. 라는 말이 흘러나오자 객석은 찰나의 정적 뒤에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가득 찼다. 그것은 단순한 존경의 박수가 아니었다. 한 세대가 막을 내리고 또 다른 이름이 역사의 무대 위로 올라서는 거대한 교체의 순간에 대한 경의였다. 조항조의 이 선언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 극적이었고 그 어떤 스포트라이트보다 강렬한 빛을 발했다. 그는 조용히 물러나며 앞으로 펼쳐질 정동원의 시대를 누구보다 먼저 믿고 환영했다. 정동원, 그가 왜 선택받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단순한 실력 이상의 무게를 지닌다. 이천칠 년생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미 트로트, 발라드, 국악, 클래식을 넘나들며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공고히 다져왔다. 미스터트롯 시즌 일에서 처음 이름을 알릴 당시만 해도 그저 어린 트로트 신동 정도로 여겨졌지만 그 후 그는 빠르게 성장하며 단순한 스타를 넘어 진짜 아티스트로 거듭났다. 다양한 방송과 무대를 통해 보여준 폭넓은 감정 표현력과 무대 장악력은 대중뿐만 아니라 음악계 전문가들까지도 감탄하게 만들었고, 그의 음악은 세대 간의 벽을 허무는 다리 역할을 해왔다. 특히 조항조와의 인연은 단순한 만남이 아니었다. 이천이십일 년 한 음악 예능 프로그램에서 처음 호흡을 맞췄던 순간부터 두 사람은 마치 오래된 인연처럼 자연스럽게 끌렸고, 그 이후 함께한 무대들에서는 음악적 교감을 넘어 인간적인 유대감이 묻어났다. 정동원은 그저 노래를 부르는 후배가 아니라 조항조가 자신의 청춘과 열정을 투영할 수 있는 존재였고, 그 안에서 그는 자신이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며 새로운 시대의 가능성을 본 것이다. 조항조는 한 인터뷰에서 동원이는 내 청춘을 떠올리게 한다 고 말했다. 이는 단순한 향수가 아니라 젊은 시절 자신이 가졌던 이상과 순수함, 그리고 음악에 대한 열정을 정동원에게서 다시 느꼈다는 의미였다. 그의 말 속에는 한 세대의 거장이 자신의 음악 인생을 믿고 맡길 수 있을 만큼 정동원이 지닌 인격과 태도, 그리고 무한한 잠재력을 진심으로 신뢰하고 있음을 엿볼 수 있다. 결국 정동원이 선택받은 이유는 그의 재능만이 아니라 음악을 대하는 깊이 있는 자세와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따뜻한 진정성에 있었다. 이 발표는 단순히 나이가 다른 두 세대 간의 바통 터치가 아니다. 그것은 조용한 물결처럼 시작됐지만 곧 거대한 파도를 일으키며 음악계 전반에 충격을 안겼다. 조항조의 이 선언은 그 자체로 상징성이 매우 깊고 마치 조용필이 방탄소년단을 차세대 대표로 지목한 것과 같은 무게로 다가온다. 그가 트로트계에서 쌓아온 명성과 신뢰를 통째로 정동원에게 실었다는 사실은 단순한 칭찬이나 격려를 넘어 믿음이라는 단어조차 가볍게 느껴질 정도의 중대한 의미를 담고 있다. 이로써 정동원은 더 이상 성장 가능성이 있는 신예가 아니라 미래를 이끌어갈 현재의 주인공으로 당당히 자리매김했다. 대중의 반응은 실로 폭발적이었다. 에스엔에스에는 정동원이 진짜 트로트의 미래가 됐다. 드디어 트로트가 젊어졌다. 조항조의 안목은 틀림없다. 등 수많은 반응이 실시간으로 쏟아졌고 각종 커뮤니티와 팬카페에는 정동원의 과거 무대 영상이 줄줄이 재조명되며 후계자 서사에 불을 지폈다. 축하와 기대, 그리고 그가 걸어온 시간에 대한 새삼스러운 존경이 동시에 피어오르며 단 한 사람의 발표가 얼마나 큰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단지 팬들만이 아니라 음악계 관계자들조차 이번 발표를 역사적인 전환점이라 칭하며 정동원의 향후 행보에 주목하고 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정동원이 마침내 무대 위에 섰다. 조항조의 발표 직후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그는 조심스레 마이크를 들었고 잠시 말을 잇지 못한 채 깊은 숨을 내쉬었다. 이어 조용히 흘러내리는 눈물을 닦으며 그는 말했다. 선생님의 말씀은 제게 너무 큰 영광이자 평생 간직할 책임입니다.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음악으로 진심을 전하는 아티스트가 되겠습니다. 관객석은 숙연해졌고 그 침묵은 오히려 그의 각오를 더 또렷하게 새겼다. 이 장면은 그저 감동적인 순간이 아니라 정동원이라는 이름이 이제 더 이상 어린 신동이 아닌 한국 음악계를 이끌어갈 핵심 존재로 자리 잡았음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선언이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교차하는 이 감정의 교차로에서 하나의 시대는 그렇게 조용히 막을 내리고 또 다른 시대는 눈부시게 막을 올렸다. 선생님의 말씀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영광이자 책임입니다. 음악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그 길을 저도 걸어가겠습니다. 정동원의 이 말은 단순한 감사의 인사를 넘어 앞으로의 길에 대한 굳은 다짐이자 새로운 음악 인생의 출사표였다. 그는 더 이상 무대 위의 어린 신동이 아니었다. 조항조라는 거장의 신뢰를 온몸으로 받아들인 그는 이제 자신만의 색깔로 시대를 열어갈 준비를 마쳤다. 그는 곧 정동원 밴드를 결성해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실험적인 트로트를 선보일 것이라 밝혔다. 이디엠 위 감각적인 리듬, 재즈의 세련된 화성, 국악의 정서까지 담아내겠다는 그의 계획은 단순한 장르 혼합이 아니라 한국 음악의 지평을 확장하려는 야심어린 선언으로 들린다. 팬들은 물론 음악계 전반이 그가 내디딜 새로운 발걸음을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 기존의 틀을 과감히 부수고 그 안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이 도전은 쉽게 보기 힘든 일이다. 조항조의 용기는 단순히 마이크를 넘기는 것이 아니라 한 세기의 무게를 담은 신뢰를 전한 것이고, 정동원의 결심은 그 무게를 기꺼이 짊어지겠다는 청춘의 각오다. 이 둘의 교차는 단지 세대 교체가 아닌 전통과 혁신이 정면으로 맞닿는 순간이며 한국 대중음악이 나아갈 방향성을 새롭게 정의하는 결정적인 장면이 된다. 한 음악계 관계자의 말처럼 이건 단순한 인물 교체가 아니에요. 음악이 다시 살아나는 순간입니다. 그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니다. 한 시대가 조용히 퇴장하고 또 다른 이름이 찬란하게 등장하는 지금, 우리는 역사의 흐름 한복판에 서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이제 더 이상 소년이 아닌 시대를 이끌어갈 청년 아티스트 정동원이 우뚝 서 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과의 공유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